안녕하세요. 수입차 싸게 사기 23입니다. 오늘은 코란도 트리스모 4륜 아웃도어 에디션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 차는 안 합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코란도 트리스모 4륜 아웃도어 에디션 2016년식 2016년 8월 경유토 네. 화이트 색상이고요. 키로수 148,000km입니다. 자, 870 가능합니다. 지금 나와 있는 금액에서 870 가능하고요. 대각선 방향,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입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뒷좌석 시트 이렇게 나와 있고요. 내비게이션, 키로수 148,000km입니다. 운전석 조수석 내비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으면서요. 지금 보시면 4륜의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루미널 하이패스 블루파 투 채널 지금 트렁크 방향 이렇게 지금 나와 있고요 엔진룸 휠가 타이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도 코란도 트리스모 4륜의 아웃도어 에디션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이차 싸기다기 2 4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100% 신매물 판매와 성리로프 고지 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보토 아래 www.수이차싸기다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 성구 건선로308-5 토이츠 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서 코란도 트리스모 4륜 아웃도어 에디션 말씀드리면서요. 완전 부사고 차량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하고요. 하나 보험사 148,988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도 코란도 트리스모 4류 아웃도어 에디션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이차, 연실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깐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4자리만 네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코란도트리스모 0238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이차 싸게 사기 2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깐요 웬만한 국산차, 수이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익차 싸게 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일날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코란도트리스모 사활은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